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선 지난 8월이었죠. 모 시장에 저울치기 사건이 벌어졌고, 제가 해당 시장 찾아가서 이제 사과를 받고요, 환불을 받고 재발 방지까지 약속을 받아왔었던 영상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악플이 좀 많이 달렸는데 그 중에 한 두 개 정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나와도 좀 양해해 주십시오. 야, 이 씨발놈아, 다들 그렇게 장사한다고? 나도 수산시장에서 일한다. 근데 단골이 왜 생길까? 기야, 이 씨발놈은 뭔 짓거리인지 바구니 크게 올리면 600g 나간다. 씨발놈아, 전자저울로 그거 다 빼고 어머님 분명 뺐습니다 하면서 다 재워주고 하는데 이 씨발놈은 사기만 당했나? 너 이 새끼야, 주소 좀 알려주라. 당장 가서 애새끼든 마누라든 모가지 따버리게. 씨발새끼. 그리고 씨발놈아, 저울질 함부로 하는 줄 아냐? 병신 새끼야. 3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잰다. 씨발놈아. 0.3kg만 어긋나도 벌금이 400이요. 씨발놈아. 이 얼굴 좀 보자. 이 댓글 같은 경우는요, 여기 뒤에 부적절할 수 있음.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이거 필터링을 합니다. 그래서 당장 댓글창에 보여지는 게 아니라 보류 검토 중으로 뜨게 돼요. 제가 보고 이제 승인하면 되는 거죠. 부적절하면 제가 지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보고 사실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법적으로 고소를 하려고 제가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때 실수한 게 뭐냐면 이거를 모르고 지워버렸습니다. 이거를 지운 이상 증거가 남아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가 외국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 개인 신상을 잘 안 남겨줍니다. 웬만하면 이제 악플러를 고소하게 된다. 명예훼손이나 심지어 이렇게 가족까지 들먹이면서 살해 협박을 한 행위면은 위협을 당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잖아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빼박 위치 추적을 해서 민사든 형사 고발이 될 수가 있는 사안인데, 그게 되려면 두 가지를 만족을 시켜야 돼요. 하나는 욕한 사람이 특정이 돼야 되는데 이건 분명히 저를 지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특정이 되죠. 또 하나는 공연성이 만족이 돼야 돼요. 공연성이란 게 다수의 사람이 보는 공간에 이 댓글이 노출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지워버렸죠. 공연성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바람에 요 고소 조건이 성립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 사람은 제가 잡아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요 해당 악플러는 글쎄요, 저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또 하나가 있는데, 네가 뭔데 남 장사하는데 이래라 저래라 하냐. 호객행위를 하던 말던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되지. 상인 한 분은 아주 매장시켜버리냐? 니네 가족들도 어디선가 매장당할 날이 올 거다. 잘난 척 그만하고 유튜브 접어라. 밤길 조심해라. 딸 잘 챙기고. <laughs> 지금은 현재 삭제가 됐습니다. 자진 삭제했더라고요. 이 당시에 이것뿐만 아니라 진짜 살해 위협을 당할 만큼의 그런 악플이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 소비자가 그런 댓글을 달 리는 없을 테고 아마 관련 업종에 종사하신 분들이나 상인분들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한 말씀을 드리자면은 당시 저를 응원하는 성원하는 댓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만은, 자, 지금 한번 보세요. 이제 수산시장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제가 해당 시장을 찾아간 이 영상을 보면은 조회수가 200만이 넘었죠. 그리고 그 중에서 댓글이 2만 개가 넘었습니다. 댓글 대부분이 시장 상인과 시장의 이 부적절한 거래 형태를 굉장히 성토하는 댓글들이 주류를 이뤘지요. 그 비난도 정도가 굉장히 지나쳐서 제가 사실 문제가 된 해당 상해나 상인을 좀 너무 심하게 인신공격한 댓글들은 제가 전부 다 삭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댓글들을 보면은 이 시장에서 이런 행태들을 많이 보아왔을까, 그 저울치기나 이런 무게를 속이는 행위를 얼마나 많이 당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요, 당시에도 저한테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뭐 어디 시장 어디 시장에도 지금 저울치기가 만연하는데 가서 좀 취재해서 저울 사기를 하는 상인들한테 참교육 좀 시켜주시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보다 더 많은 조회수와 구독자가 늘 것이고 입질의 추억님도 지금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겠느냐. 위장 촬영을 좀 해달라. 이 시장의 안 좋은 점들을 낱낱이 밝혀달라. 그런 주문사항이 많았습니다. 왜 이런 의견을 저한테 내비쳤는지는 10분 공감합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 의견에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입질의 추억 TV라는 이 채널의 태생 자체는 우리나라 국민이 모르는 수산물이 없게 다양한 수산물을 소개하고 소비자의 알 권리와 정보를 충족시켜줄 그런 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런 채널인 만큼 저는 제가 처음에 초심을 가지고 시작했던 채널의 방향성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려고 하는 거지, 중간에 이런 불미스러움이 있다고 해서 이때부터는 시장만 취재를 해서 안 좋은 점은 다 꺼집어내서 뭐 어떻게 한번 해보자. 왜냐하면 자극적이거든요. 그 자체가 굉장히 자극적인 컨텐츠이기 때문에 조회수도 늘고 구독자도 늘고, 저는 무슨 뭐 정의의 사도 마냥 그렇게 뭐 추앙받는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laughs> 과연 이게 옳은 방향일 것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차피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뭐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우리 국민 전부 다 힘든 상황입니다. 굳이 제가 일부러 잠입 취재를 해가지고 뭐 다른 사람을 시켜가지고 저울치기 하는 장면을 뭐 적발을 해가지고 그걸 끄집어내서 들춰내고 그렇게 해서 뭐 하는 것보다는 우선은 제가 공부했던 그런 수산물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은 올바르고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인으로 보이는 몇몇 분들이 과격한 살해 협박에 가까운 이런 댓글들을 남발하면서 이런 댓글이 달리면 달릴수록 이미지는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이런 댓글은요. 이번에는 제가 실수로 지워버렸기 때문에 증거를 잡을 수가 없었지만은 앞으로 만약에 또 이런 댓글이 달리면은 그때는 강력하게 법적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뭐 일부러 제가 뭐 잠입 취재를 해서 뭐 상술이나 저울치기를 까발린다? 이거는 제 채널의 정체성 자체가 그 고발 프로그램이 아니잖아요. 제가 일부러 하진 않겠습니다만 적어도 저나 제 지인한테 이런 일이 만약에 벌어진다면 그때는 눈 감고 넘어갈 수가 없다는 점. 자, 두 번째 제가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수산시장을 탐방하는 컨텐츠가 아예 카테고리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나 핸드폰 촬영하는 척 해야지. 제값에 먹는 해산물. <laughs> 뭐가 잘못된 걸까? 크크. 이렇게 핸드폰 촬영만 한다고 해서 가격이 저렴해질 것 같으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다고 가격이 저렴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달린 댓글인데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게 맞아요. 사실은요. 지금 시기에 방문해서 북바리를 드셨던 가격에 맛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입질의 추억님이라서 저 가격에 나온 것인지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입질의 추억이라서 또는 인플루언서라서 알아보고 알아서 가격을 싸게 준 게 아니냐, 서비스도 푸짐하게 준 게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시장에 간다고 예고한 것도 아니고요. 갔을 때 상인이 알아봤다면 어떤 형식으로는 제가 알아차렸을 거예요. 그런데 계신 이모님이나 나이 좀 지긋하신 그 여성분들은 확실히 유튜브 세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저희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저렴하게 불렀냐? 사실 상인들은요, 이거는 이제 수산시장의 좀 고질적인 단점인데 이거는 좀 고쳐줘야 됐으면 좋겠어요. 손님의 행세에 따라서 가격을 좀 다르게 부르더라고요. 그날만 하더라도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 북발이 얼마예요 했더니 요 좀 작은 거 3마리가 1kg이었는데 이게 4만원이라고 했어요. 분명히. 알겠습니다 하고 한 바퀴 돌고 다시 왔더니 카드에 찍힌 영수증 보니까 5만원을 찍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니 아까 4만원 주신다면서요. 그랬더니 아, 내가 그랬나? 하면서 10,000원짜리를 하나 <laughs> 돌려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좀 그때그때마다 좀 다르게 불러요, 상인들이. 이게 왜 그러냐면요, 특히 자연산 같은 경우는요, 그날 그날 경매가가 다릅니다. 그 상인에 띄워오는 가격이 다르죠. 만약에 북바리가 그날 낙찰가로 킬로그램당 2만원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보통 2만원에 들어왔으니까 나는 손님한테 5만원에 팔아야지, 예, 이렇게 마음에 염두를 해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3만원의 마진은 남겨 먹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딱 봤는데 이분이 아, 좀 고수인 것 같아, 수산물을 좀 너무 잘 알아, 그러면 한 4만원에 줘야지라고 마지노선을 정해둡니다. 그러면은 보통 손님들한테는 그냥 5만원을 부르다가도 아, 이 손님은 내가 좀 잡아야겠다, 아, 이 손님은 좀 수산물을 좀 많이 안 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5만원에서 6만원을 못 부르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마지노선으로 설정해둔 한 4만원 정도만 불러야겠다 해서 4만원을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변수가 뭐냐면, 이제 그날은 북바리가 많이 잡혔으니까 낙찰가가 2만원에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래서 상인이 4만원에서 5만원 정도로 불렀다고 칩시다.
근데 그 다음 날입니다. 북바리 조업량이 확 줄었어요. 그래서 낙찰가가 무려 35,000원이에요. 이렇게 되면 상인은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거 최소 6만원은 불러야겠다. 최소 55,000원 불러야겠다. 이렇게 생각 아니에요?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따라서 제가 북바리 1kg을 4만원에 먹었다고 올린 영상 보고 여러분이 가셨는데 그날은 다 6만원을 불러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런 날에는 제가 가도 별 수 없어요. 제가 가도 6만 원을 먹어야 돼요. 이렇게 자연산이라는 것은 그날 그 조업량에 따라서 가격이 뭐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하기 때문에 그 날에 한정해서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킹크랩을 만약에 이날 킬로그램당 6만 원에 샀다고 쳐요. 6만 원에 사서 먹고 올렸어요. 그런데 거기 댓글에 누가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입질님, 저는 얼마 전에 45,000원에 먹었는데요. 입질님 비싸게 주고 사셨네. 크크크크 막 이렇게 하는데, 날짜가 다르면요, 누가 누구보다 더 싸게 샀거나 비싸게 샀거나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최대한 영상에 자세히 적어 놓겠지만은 영상에 있는 가격만 믿고 가셨다가는 매일매일 시세가 변동이 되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것과 똑같은 가격과 서비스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상인도 상인이기 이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손님을 받으면서 얼마나 많은 그 다양한 손님을 받겠어요. 그 중에는 진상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솔직히 여러분이 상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가격을 깎으려고 막 해요. 막 그러면은 좀 얄밉고 막 더 주기 싫잖아요. 더 물어주고 싶어도 그러면은 사람이 좀 더 주고 싶은 거 덜 챙겨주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아, 이 손님은 예의도 바르고 좀 싹싹하고 수단부도 좀 잘 아는 것 같아. 그러면은 가격도 좀 높게 못 부르죠. 애기도 있어. 막 그러면은 좀 더 챙겨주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인간적으로. 그래서 서비스를 더 챙겨줄 수 있는 거지, 입질의 추억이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입질의 추억이라고 알아보고 그것에 대한 특혜를 받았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그건 제가 제일 잘 느껴요. 그러면 제가 이 서비스는요, 절 알아봐 주시고 주신 겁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야지 이거 보고 가시는 분들도 피해를 덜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이게 흥정을 할 때 최대한 저를 못 알아볼 것 같은 <laughs> 상인을 찾아가는 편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유튜브 세대가 아닌 분들, 할머니, 만약에 현장에서 저희를 좀 알아봤다면 상인분들도 낌새를 알아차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형식으로든 저희한테 물어봤을 거예요. 혹시 뭐 유튜브 아니냐, 아니면 뭐 아, 입질의 추억 있다, 이렇게 알아보는 상인도 많아요. 그러면 저희는 사실 <laughs> 그쪽 상인분한테는 제가 흥정 안 합니다. 여기 댓글 보면은 입질의 추억은 전 수산시장에 다 알려져 이렇게 가격과 서비스는 인정할 수 없다. 수산시장에서 저승사자는 입질입니다. 누가 감히 저승사자를 건드릴까? 우리 같은 개미들이 그냥 밥이지. 그래서 제가 답변을 남겼어요. 연세가 좀 있으신 이모님이나 할머니들은 유튜브 잘 안 해서 유튜브 잘 몰라봐요. 만약 알아봤다면 현장에서 어떤 형식으로든 알아봤겠죠. 만약 상인이 저를 알아봤다면 지난번에 대천항 수산시장에서 했던 것처럼 그 부분을 짚어드리고 서비스는 알아보고 잘 준 것 같다고 방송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남겼더니 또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부인과 따님이 같이 다니면 누가 몰라볼까요? 그분들이 어디 보통 분들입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또 제 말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예, 이분은 수산시장도 신뢰하지 못하고 저도 신뢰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신뢰가 없으면 어떻게 유튜브 시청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럴 경우에는 안 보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만약입니다. 만약에 언젠가는 수산시장에서 저를 다 알아본다. 이제는 제가 무엇을 거래하든 객관적인 서비스나 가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그런 컨텐츠는 제가 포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건 정말 만에 하나입니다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수산시장에 굉장히 애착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아빠 엄마 손잡고 따라다녔던 곳이 수산시장입니다. 지금도 수산시장에 있는 소상공인도 많이 힘든 거 알고 있고, 어떻게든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예전같이 그런 활력 있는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수산시장에 대한 정보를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 거죠. 제가 만약에 수산시장에 애착이 없고 정이 다 떨어졌다면 수산시장 관련된 컨텐츠를 제가 왜 올리겠습니까? 그냥 마트에서 사 먹고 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산시장 컨텐츠만 올렸다고 하면은 뭔 그렇게 수산시장을 욕하거나 상인들을 성토하는 댓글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요, 어쩔 수가 없는 게 몇 번 뒤어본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마음속에 아픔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산시장 컨텐츠는 조회수가 웬만큼 잘 나와요. 그만큼 사람들이 시장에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애정의 대상이란 겁니다. 이러한 점들을 이 상인분들도 잘 좀 캐치하셔서 어떻게 하면 좀 수산시장을 쾌적한 쇼핑 공간이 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요. 호객행위도 없고 원산지 가격 표시도 잘 해놓고, 그리고 저울 무게도 정량을 잘 준수하면 그때는 뭐 대형마트 이상의 메리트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따라서 만에 하나입니다만, 입질님이 수산시장을 살리려고 노력하는 건 잘 알지만 한국의 수산시장은 이미 끝났어요. 답이 없어요 라고 저도 만약에 그렇게 느낀다면 그때는 수산시장 컨텐츠를 멈추겠습니다. 제가 만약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수산시장 관련된 컨텐츠가 제 채널에 올라오지 않는다면 그런 시그널로 해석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아니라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료광고 컨텐츠에 관한 얘기인데요. 얼마 전에 하이브리드 아이스에 대해서 유료 광고를 제가 진행했었죠. 유료 컨텐츠라서 신뢰가 뭐 안 된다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일단은 광고주 입맛에 맞게 광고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돈을 주는데 제가 여기서 깔 순 없잖아요. <laughs> 예. 그런 맥락에서는 충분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만, 제가 이분의 의문점에 대답을 해드리자면, 돈 받고 하는데 맛없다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합니다. 구독자가 50만 명에 가깝고 평균 조회수도 50만 명이 넘는 이 채널에 얼마나 많은 광고 제휴가 들어오겠습니까? 지금 당장 뭐 술이나 맥주와 관련된 PPL만 하더라도요, 지금 3, 4건이 물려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단 한 건도 진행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각종 수산물, 심지어 수산시장을 홍보해달라고 오는 광고건도 있습니다만, 제가 그거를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특정 수산시장에 뭐 홍보대사가 되거나 특정 수산시장을 그냥 홍보한다고 돈 받고 올리면은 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를 아주 매장시키려고. <laughs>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광고가 들어와도 저는 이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전혀 도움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제 이미지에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행하는 광고는요, 지역 특산물로서 의미가 있어야 되고요, 공익성이 있어야 되고요, 공익성이 만약에 없다면 순수한 광고라면은 그 광고 자체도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정보가 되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구매했을 때 누구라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있는 것이라야지 제가 진행을 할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그런 게 많지가 않아요. 한 달에 몇 건이 들어와도 제가 그걸 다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유료 광고를 몇 건 했는지 한번 보니까 한 달에 한 건 정도 진행해 왔더라고요. 이제 뭐 공익 광고 포함해서요. 제가 앞으로도 아마 유료 광고를 하게 된다면 한 달에 한 건이나 많아야 한 두 건 정도 진행할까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광고가 저한테 잘 맞는지, 우리 독자님들, 시청자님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지를 심사숙고해서 따져보고 그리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오는 이유가 광고를 보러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실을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유료 광고를 함부로 진행할 수 없었던 것이고, 제가 이 하이브리드 아이스는 왜 했냐? 일단은 신기하잖아요. 신기하고 여러분들한테 한 번쯤 소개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유료 광고를 진행한 것이지, 단순히 뭐 돈만 바라봤다면은 저는 이거 안 했을 겁니다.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 하이브리드 아이스를 광고해 달라고 하는 이 광고주 대표님께서 제 제안을 들어주셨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 어떤 말을 해도 괜찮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 왜냐하면 사실 이분들도 정말로 하이브리드 아이스에 대한 효용성에 대해서 궁금했기 때문에 제 실험 결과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웠죠. 여기 지금 하이브리드 아이스 댓글 보면은 아, 실망입니다. 여기 또 하이브리드 얼음에 낚이시다니 하면서 뭐 좀 비열 얘기 나오고요, 뭐 어는 점 얘기 나오는데요. 하이브리드 얼음이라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일 뿐이다 라고 남겨주신 분이 계십니다. 저는요, 항상 중립을 가지고 객관성을 유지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이분의 말을 일단은 참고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말이 어쩌면은 사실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정말로 하이브리드 아이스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판단할 겁니다. 한 달 뒤에 일반 냉동과 하이브리드 아이스 냉동한 것을 똑같이 해동해서요, 맛으로 평가를 하고 정말로 그때 하이브리드 아이스가 아무런 효과가 없더라, 오히려 일반 냉동보다도 못하더라, 이렇게 된다면은 하이브리드 아이스에 상당한 타격이 있겠죠. 그래서 저한테 광고를 하시려면은 광고주분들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한 달 뒤에 시식을 했는데 이분 말만 따라 하이브리드 아이스가 정말로 말장난일 뿐이고 효과가 없다면 저는 방송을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표님한테 제가 설득을 할 겁니다. 여차저차해서 이건 못 올릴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맛이 없는 건 맛있다고 하거나 뭐 없는 사실을 있는 것처럼 지어내서 광고주의 입맛을 충족시키는 그런 컨텐츠를 한다라고 생각하지는 말아 주십시오. 제가 앞으로 유료 광고가 유튜브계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본보기를 제가 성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으니까요. 저를 믿어주시고 유료 광고권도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을 진행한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광고주 입장에서는요, 가이드라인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얼마 전에도 모 수제 맥주에서 이제 뭐 홍보 영상을 찍어달라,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홍보를 해달라 그러는데 저한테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예, 제가 이런 거를 왜 합니까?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기업 입장에서는요, 자기 제품을 어쨌든 홍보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많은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은 기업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홍보를 집행하는 인플루언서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 채널에 홍보를 하고 싶다면, 그렇게 자신 있는 상품이라면 제 가이드라인도 따라 주셔야지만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 채널을 자주 찾아주시는 분들이란 거잖아요. 구독자가 됐든 비구독자가 됐든 말이죠. 제가 무엇을 먹든 어디를 가든 그것이 상당한 영향력이 있음을 저 스스로도 잘 느끼고 있습니다. 제 말 하나하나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다는 것도 느낄 수 있고요. 또 지난 10년 동안 제가 글을 써오면서 제 나름대로 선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잘못된 부조리가 바로잡힌 그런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의 기대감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지속적으로 선보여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저를 좀 믿어주시고 제 컨텐츠를 유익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